해가 바뀌었는데도 오미크론 코로나 팬데믹은 진정되지 않고 볼썽사나운 정치판의 행태에 심사가 참 편치 못한 날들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근거가 좀 불확실하지만은 위로해드리는 차원에서 실없는 우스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흔히 값싼 물건이나 보잘것없는 음식을 일컬어 싼 게 비지떡이다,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의 어원을 천착해 들어가 보면 전혀 다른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충북 제천의 봉양면과 백운면 사이에 있는 고개 박달재는 지방에서 한양으로 올라갈 적에 반드시 거쳐야 하는 필수 통로였지요. 조선시대 박달재 남쪽 아래의 산골 마을에 한양으로 과거 보러 가는 선비들이 들렀던 조그마한 주막이 있었습니다. 그곳에 주모가 하룻밤 묵고 길 떠나는 선비들에게 늘 보자기에 싼 그 무엇인가를 봉송으로 주었다고 합니다. 봉송은 보자기에 싸서 보내는 선물이라는 뜻이지요. 이 봉송을 받아든 선비들이 이 싼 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주모가 싼 것은 비지떡입니다. 가시다가 배가 출출할 때 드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보자기에 싼 것은, 쌓여 있는 것은 콩비지로 만든 떡입니다. 라는 의미가 담긴 대답이었지요. 비지떡은 두부를 만들 때 나오는 그 비지에다가 쌀가루를 좀 넣고 소금 간을 맞춰서 빈대떡처럼 눌러서 만든 음식입니다. 우리는 이 속담에서 선조들의 따뜻한 인정과 배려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먹거리가 귀했던 시절 먼 길 떠나는 길손에게 비지떡을 보자기에 싸서 들려보냈던 산골 주막의 주모가 모두 과거에 급제해서 꼭 성공하시게나 하는 어머니 마음을 봉송에 담아서 보내지 않았을까요? 자, 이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 오늘날 하찮은 물건을 이루는 뜻으로 쓰이지만 당시에는 값이 싸다는 의미보다 보자기에 쌓여 있다라는 의미로 쓰였다는 것입니다. 하찮게 보이는 비지떡 한 덩이 속에도 상대를 배려하는 주모의 정성이 담겨 있으니 흐뭇한 속담인 줄 아시고 앞으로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아침 인사로 밤새 별일 없었지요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 이야기의 유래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조선시대 어느 시골 장날에서 있었던 우스꽝스러운 해프닝입니다. 들판을 가운데 두고 동쪽 마을에서 농사짓고 사는 김씨가 집에서 키우던 황소를 팔아 암소와 바꾸려고 황소를 탄 채 읍내 우시장으로 갔습니다. 옛날에 소를 많이 타고 다녔어요. 우시장에 도착하고 보니 들판 건너편 서쪽에 사는 사돈 박씨도 소를 먼저 끌고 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돈끼리가 우시장에서 만난 거죠. 어이구 사돈, 여기서 만나더니 반갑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아이고 사돈, 오래간만입니다. 저는 이 암소를 팔아서 황소로 바꾸려고 왔답니다. 아니 그래요? 저는 황소를 팔아서 암소로 바꾸려고 했는데 그거 참 잘 됐네요. 거간꾼에게 구전 줄 것도 없이 우리끼리 그만 소를 맞바꿉시다 그래요. 아 좋지요. 그거 아주 잘 됐네요. 그래서 안성맞춤으로 서로 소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사돈끼리 만났으니 대포집으로 가서 권커니 자커니 술을 거나하게 마셨지요. 밤이 되어 깜깜해질 때까지 마시다가 술이 잔뜩 취해서 두 사람이 작별하고 바뀌어진 소를 탄 채 각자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소들은 주인이 바뀐 걸 알까요? 모를까요? 당연히 모르죠. 그 바뀌어진 주인을 태우고 원래 자기 집으로 소들이 찾아간 거죠. 이래서 김씨는 사돈 박씨네 집으로 가게 됐고 박씨도 사돈 김씨네 집으로 가게 됐습니다. 술에 만취한 두 사돈 양반이 꾸벅꾸벅 졸면서 어디로 간지도 모르고 소가 이제 멈추니까 내려서 더듬더듬 기어서 들어가서 옷을 훌러덩 벗고 안주인 옆에 누웠습니다. 술에 취해 세상 모르고 자다가 새벽에 갈증이 나서 깨보니 아뿔싸 옆에 안사돈이 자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이게 어찌 된 일인가 정신을 차리고 기억을 더듬어 보니 아차, 큰 실수를 저질렀구나. 그제서야 낭패를 깨달은 것이지요. 급히 옷을 입는 둥 마는 둥 소도 버려둔 채 도망치듯 달려나오다가 마을 밖 삼거리에 오니까 바지춤을 잡고 마주 달려오는 사돈과 서로 딱 마주쳤습니다. 이런 실수가 부끄럽기도 하고 궁금하기도 해서 두 사람이 이구동성으로 한 말이 사돈, 밤새 별일 없었지요? 라는 인사였답니다. 아이고 저도 더 별일이 생기기 전에 그만 물러가겠습니다.